얼굴 관리 잘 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올해 좀 얼굴 관리에 좀 신경 써볼게요.
이뻐요.
나랑 비슷한 나이들 친구들 옆에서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우리 우리들 길을 펴드릴게요.
충분히 이뻐요.
아직 현역이야. 괜찮아.
아직 현역이라니, 아직 현역인걸.
음, 그럼.
아, 그래.
아, 나도 한번 내 팬사인회 가보고 싶다.
어,
아, 그리고 여러분 그게 있어요. 제가 매 주마다 이제 팬사인회 할 때 사복 입고 오면 좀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잠시만요. 어. 한 번 정도는 약간 그걸 뭐라고 하죠? 아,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스페셜 의상을 할 생각이에요. 이, 이제 이번 앨범 활동은.
음, 어,
지금 여러분한테 공지된 게 뭐죠?
한복.
한복, 하추, 하추핑,
한복이랑 하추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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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두 개 기대해 주시고요. 네.
감당 가능하겠어?
아니, 한복이라고 해서 내가 무슨 한복으로 등장할지 모르잖아, 다들.
하추핑.
저승사자.
근데 네가 한 번 이미 전 적이 있어가지고.
도련님?
어.
한복하면 도련님밖에 생각 안 나.
<laughs> 그러면 여러분, 근데 그 한복이랑 뭐 하추핑 그런 거 이게 특, 스페셜 의상 있을 때 부탁이 있어요. 당신들도 그렇게 입고 와요.
아, 드, 드레스 코드야? 드레스.
한복을 어떻게 구해?
한복을 어떻게 그래.
한복,
핫쇼핑을 어떻게 구해?
하추, 하추핑은, 하추핑은 우리 조카도 못
아니, 하추핑은, <laughs>
어떻게 구해?
사줬어.
인간적으로.
난
요즘 하추핑 품절이야. 우리 조카도 못 사줬어.
비싸.
어떡해. 아니, 여러분. 그래, 하추핑은 내가 포기할게.
한복?
한복은 할 수 있잖아.
아니 그거
아이템이라도 갖고 올게.
어, 아이템이라도 그냥 위에 저고리라도 하나 입고 와. 왜 저기 경복궁 앞에 있잖아.
어, 그래, 맞다.
<laughs> 대여해서 와.
아,
그 메모리아, 메모리아 템에 있어.
아, 진짜.
예전에, 예전에 찍은 것 중에 굿즈에 메모리아 때 굿즈에 약간 올리는 게 있어.
어.
그거 들고 오면 되겠다.
어, 아니, 싫은데?
알았어.
난 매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의미에서 꼭 입고 오세요.
한복이 며칠이지?
뭐, 그냥, 뭐, 한복 다음 주 일요일?
일요일? 아, 일주일, 일주일 안에 한복을 구해야 돼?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자, 추석이라 쉰다고?
추석이라 쉰대.
하긴 그날 인기가요도 쉬더라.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마 이번 막방은 음중이지 않을까. 근데 혹시 몰라, 반응이 더 좋으면은 한 주 더 할지 어떻게 알아?
역주행 가자, 역주행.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이건 안 해?
응?
열심히 들어, 열심히
열심히 들으면
응.
우리가
들을게.
뽀유?
피딩할게.
뽀유 반응 좋으면 할 수도.
이게 제일 좋던데.
어.
진짜? 그러면은 주변에 소문 좀 더 내봐.
알았어.
아, 열심히 내볼게.
알았어.
아, 열심히 홍보할게.
이게, 이게, 이게 인기가 실감돼야지 이제 방, 방송국 사람들도 뽀유 하는 거 좋지 않을까 이러거든.
음.
인기 실감 나게 해주세요.
네.
예.
우리가 하는 앨범으로 끝내지 말자.
<laughs>
나 이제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단 말이야. 이때 녹음 두 번 했어요, 두 번. 그 첫째 날에 원래 보통 녹음 다 하거든요. 그 나중에 수정 녹음을 하는데 힘이 빠지는 거야. 이게 되게 딕션을 하나하나 넣어야 돼요. 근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일 절까지 하고 다음 날로 미뤄서 그때 이 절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잘 나온 것 같아요.
오. 노래 좋아.
어, 그러니까.
노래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새로운 게 많아서 좋았어.
맞아요.
음.
새로운 거 도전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심적으로.
음.
약간 노래를 받았는데 헉! 이 곡을 내가 할 수 있을까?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너무 큰 거예요. 근데 녹음을 막상 하는데 내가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막, 어, 저 잘했어요? 어, 이상하죠? 막 이거 이상한 것 같아요. 이러면서 했단 말이죠. 근데 하고 나니까, 하고 나서도 뭔가 마음이 불안한 거야. 헉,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이대로 끝내도 돼요? 계속 이랬는데 나중에 결과물이 너무 잘 나와서 뿌듯했습니다. 다들 디렉팅을 너무 잘해주셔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뽀유는 제가 기존에 하던 거랑 비슷하거든요. 녹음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진짜 빨리 걸렸죠? 지금 이 팬사인회만큼 걸린 거예요, 녹음이.
오.
기본, 기본 한 네 시간 정도는 하는데 한 시간 반이면 짱 빨리 끝난 거죠.
음.
음. 그리고 제가 뱃살 없어 보이려고 항상 무대 직전에, 무대 직전까지 음식을 안 먹고 올라가요, 여러분.
<laughs>
물도 안 먹고 올라가요.
어. 어.
그 노력 알아달라고.
어.
생방인데 너무 힘들겠다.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
물은 마셔도 되지 않아?
응.
물은 마셔도 되지 않아?
아, 물이 제일 배가 불러요.
아, 진짜?
그래서 오늘 의상도 튀어나오면 너무 티나는 의상이어서 라이브 미친 듯이 해야 되는데 물 안 먹고 그냥 물 이렇게 음, 음, 막 하고 올라갔어요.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역시 우리 예린이야.
그러니까.
최고야, 최고.
<laughs>
영, 영혼이
아, 영혼 full, full soul, full soul.
약간 내가 칭찬한, 내가 우린이한테 칭찬하면 이런 기분이려나?
음.
그치? 내가 우리, 우린이 진짜 잘했어.
어.
<laughs> 약간 이런 기분인 거지?
<laughs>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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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 말해놓고 미안하네.
괜찮아. 음. 내가 이런 말 했거든. 우리 팬들은 진짜 솔직하다. 다 T다.
<laughs>
F세요?
F야, F.
네, F인데요.
F 몇 명이야? 어? 뭐야, 반 정도가 F네? 음. 나는 이 중에서 특별한 엠비티아이를 갖고 싶다. 아, 갖고 있다 하는 분.
특별한
특별한 엠비티아이가 뭐야? 어, 특별한 엠비티아이가 뭐야?
그 주변에 약간 그런 거잖아. 일단 뭐 요즘 엠비티아이별 설명이 너무 많잖아. 나 때는 혈액형이었는데.
어. <laughs>
아니야, 우리도 엠비티아이야.
어,
별자리 별자리.
아니야. <laughs> 아닌 것 같아.
음,
근데 제가 맨날 검사를 하면 오십일 퍼센트, J가 오십일 퍼센트 E S T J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성격 그거 보잖아요. 설명. 엠비티아이별 설명 있잖아요. 그럼 전 P랑 맞더라고요.
음,
일할 때만 J.
음,
아,
일 제외 다 P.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음.
네, 즉흥 좋아하고요. 약속 안 나가는 거 좋아하고요.
<laughs>
집에서 누워있는 거 좋아하고요. 아, 저 최근에 본 드라마. 이건 이제 활동 준비하면서 다 봤는데 삼십 부작이었어요.
오,
<laughs> 넷플릭스에 탈괴라고 중국 드라마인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일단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둘 다 너무 예쁘고 잘생겨서 기분이 좋았고요. <laughs> 네, 삼십 부작을 다 봤습니다.
오,
오.
지금 이제 뭐 볼지 고민 중이에요. 추천할 사람?
엄마 친구 아들 재밌어.
남자친구가?
엄마 친구 아들.
아, 엄마 친구
<laughs>
아,
아들. 오, 고려해 볼게요.
안 보겠다.
<laughs>
<laughs> 아, 네, 그게 뭔지 모르겠어서. 그래서, 오. 아니, 지금 저요?
원하시는 장르 있으세요?
F가 되고 싶어서 요즘 감수성 풍부해지고 싶어서 좀 이렇게 음 하는 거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일부러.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 덕분인지 약간 요즘 감수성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이게 감수성이 많아야 할 말들이 많더라고.
음,
근데 너 스피치 학원 다녔어? 말을 왜 이렇게 잘해?
아.
F, F가 되고 싶어서 노력 중이라.
어,
그동안 할 말이 너무 많았어. 할, 아, 할 말 아니야. 바로 잘했다고 하니까 말 못하는 것 봐.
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 그동안.
미안해, 미안해.
근데 오늘 이렇게 다 해버렸는데 내일 할 말 없으면 어떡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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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첨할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러면 어떡해?
아, 절, 절대 그럴 리 없을 거야.
아,
그럴 리 없어.
<laughs> 아, 아까 아니 아까 말해주는 거야.
내일은 내일의 레퍼토리가 생긴다.
나랑 유주랑 비비지 팬싸 차이점을.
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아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다고? 말해주면 안 돼? 내 팬싸가 제일 재밌대.
그건 맞아.
그건 맞는 얘기.
맞아, 맞아.
그건 인정.
맞다고?
어,
왜 그 구분, 구분점을 좀 알려줄래?
팬들이 가장 솔직해요.
예린 팬싸는 범상치 않아.
어?
평범하지 않아.
팬들이 가장 솔직하고 말이 많아요.
어,
아, 범상치가 않다. 근데 내가 볼 때 나도 웃긴데 우린이들도 웃겨.
음,
인정하죠?
비비지 때는 너무 질문 안 한다고 저희가 잔소리 듣거든요.
음,
누구?
비비지 때는 저희가 너무 질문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잔소리 들어요.
아, 어, 잔소리 들을만 한데?
아, 맞아, 맞아. 신비가, 신비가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질문, 이러면 질문을 해야지.
신비가 그런 얘기 많이.
질문 앞으로 팬싸 하기 전에 준비해오세요.
뭐 일단 보다 보면은 나오겠지.
아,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나는 그거야. 말하다 보면은 할 말이 또 나오니까.
음,
예린이가 말을 잘해.
저요 말 너무 잘해요?
음.
어, thank you.
원래 주인공이 말을 잘해야 재밌어.
아, 진짜요?
예린아, 질문 있어.
뭐, 어, 질문이요?
네.
질문 타임 아닌데?
드라마 추천 타임 아니었어요?
와, 그-
지금 드라, 어, 맞아요. 드라마 얘기하고 있었는데.
드라마 타임.
그 질문을 넘어갔어요. 언제? 혹시 엠씨 바뀌었나요?
음.
저 아니에요.
질문 어쩌고 있다길래.
요즘 뭐 봐?
<laughs> 요즘, 요즘? 요즘 달걀 봤는데? 아, 요즘 티비 볼 시간도 없어.
뭘 보길래 이렇게 되지?
음, 그러니까.
티비 볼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방송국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국 가면은 그러니까 약간 인사도 이제는 방송국 관계자분들한테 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봤, 봤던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약간 내가 조금 넉살스러워졌나 봐. 주책, 주책. 질문 그래서 뭐 들어줘요?
까먹어, 까먹, 갑자기 해야 되, 아니, 아니, 해야, 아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갑자기 살짝 고민하게 돼가지고.
까먹었어요? 헉! 내 세포 하나 죽었다. 왜? 아, 그럼 하지 마요.
아. <laughs>
하지 말아야 될 때는 할까봐 고민할 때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밥 잘 먹고요. 공방 응원 소리 커야 되는데.
많이 먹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는 열심히 우리 회사에서도 준비를 열심히 했고.
응원법 발성의 기준이 너무 높아요.
왜요? 어, 근데 저 지금 그 얘기 이따가 할게요. <laughs> 아니, 그 역조공 진짜 회사에서 열심히 준비 많이 했고요. 진짜 구성품도 너무 좋지 않나요? 내일 오시는 분 오늘 공방 풀세트 하고 오세요.
예, 바, 잘 받았어요.
어, 거기 있으시구나. 그 앞에 어때요? 그거 제가 열심히 다 적은 건데.
<laughs> 너무 예뻐. 잘 적었어.
자, 공방 풀세트 기대할게요, 여러분. 아셨죠?
예.
뭐, 뭐라 하셨죠, 아까?
아, 그 뭐냐. 응원법 가이드 영상의 기준이 너무 높아요.
그냥 고라니처럼 지르시면 돼요.
아, 보라.
하시면 돼요, 그냥.
저희는 그런 발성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laughs>
어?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목이세요.
저요.
하실 수 있으세요. 못하는 게 어딨어요? 하면 되지. 노력은 해보셨어요? <laughs> 기대할게요. 근데 지금도 너무 커요. 여기가 더 커요. 알죠?
네.
예.
감사해요. 이제 예린이는 내일 인기가요를 위해 또 회사로 출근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번 무대는 저 혼자 하면 너무 씁쓸하기 때문에.
아, 해줘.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의상이 제가 어떻게 밥을 먹어버렸네. 배가 나와버렸네. 미안합니다. 언젠가 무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괜찮아요.
한복.
편안한 옷을 입게 되면.
아.
아, 오늘.
왜 또 거기서 아라는 곡한 경감을 해.
아니 그 한, 한, 한복 한복 버전 보고 싶어서.
<laughs> 고, 공감을 해. 진짜 재밌겠다.
응.
아, 재밌겠다. 진짜, 네.
뭐 입을진 정한 거야?
저 이미 뭐 입을지 정했거든요, 한복.
평범한 건 아닌가 보네.
음, 어.
<laughs> 왜요? 예쁜 저고리에 예쁜 이렇게 치마 입고 올 수도 있지. 뭐 평범한 게 아니에요. 아니, 평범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안 그래도 물어봤어요. 진짜 이거 괜찮겠냐고.
파츠를 하나씩 공개를 하는 파츠를 매일 하나씩 공개를 하는 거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여자 한복이야, 남자 한복이야?
몰라요.
아, 일단 여자는 아니고.
아, 여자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남자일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중성일 수도 있죠.
아, 성중립.
네. 기대해주세요.
기대가 맞아?
근데 만약 그렇게 해서 내가 예상치도 못한 모습으로 왔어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냥 재밌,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네, 근데 아, 이거 그거는 그 전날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주 토요일 팬싸 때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오늘도 와주셔서, 아, 나 이제 가야 돼. <laughs> 아니, 퇴근해야 돼, 목이 지금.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앞에 나가서 전신사진 찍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또 봐요.
오빠.
내일 봐.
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운데?
배 하나도 안 보이는데.
뭐가?
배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오.
일단 포식이야. 피아노 치는 거 괜찮다. 다리 찍지 마.
투명 의자, 투명 의자 하긴 좀 힘들지 않니?
그거 아닌 것 같아.
어.
그건 아닌 것 같다.
아, 웃겨.
그 피아노 옆에 있으니까 약간 락할 것 같아.
어?
락할 것 같아. 밴드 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와.
오랜만에 가 좋았다.
수고했어.
고생했어.
네, 조심, 조심, 조심. 삼 분, 삼 분, 삼 분.
귀여워.
안녕.
안녕.